안녕하세요. 에이치헤어의원 김남식 원장입니다. 아, 유튜브 찍다 보니까 이런 날이 오네요. 테레비 보면서 나도 한번 들어보고 싶었었는데, 아, 오늘은 모발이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오엑스 퀴즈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모발이식 후에 바로 운동해도 됩니다. 근데 아프니까 못하는 거고, 축구를 하면 안 되겠죠. 헤딩하면은 심은 자리에 탈락이 될 수가 있으니까 심어놓은 모발이 탈락할 수 있느냐, 이것 말고 그냥 조용히 헬스클럽에서 런닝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샤워를 하면은 되기 때문에. 심는 방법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요. 정수리 밀도 보강할 때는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앞쪽에 헤어라인에서 우리가 정면으로 사람들 얼굴을 봤었을 때 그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부분들을 항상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밀도라든지 모발 굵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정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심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숙련되어 있는 분들이 조금 더 여유롭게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는데, 숙련되지 않는 분들은 그걸 만들기 전에 심으면서 피가 나는 부분, 튀어나오는 모발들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은 아, 내가 연습 상대가 아닌, 어, 좀 숙련된 분들한테 받을 수 있으면 그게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 이렇게 친구들 꼬집었을 때 어떤 친구들은 뭐야 하고 이렇게 쳐다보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애들은 악을 씁니다. 우리 집에도 그런 애가 있죠. 이게 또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기도 합니다. 절개는 제일로 많이 아픈 게 수술한 첫째 날입니다. 둘째 날 정도 되면 제가 보통 보기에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별로 아프다고 안 하십니다. 비절개는 그날 저녁입니다. 그날 저녁 지나고 나면 대부분 아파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그 남자가 더 많았습니다. 예전에 모발이식의 패턴은 유전성 모발이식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문제가 뭐냐? 이마가 넓은 사람들. 어, 이마 축소 수술에서는 이마가 줄어들질 않습니다. 아마 요즘에 제가 보기에는 유전성 탈모를 수술하는 사람들보다 이마를 축소하기 위해서, 또 이마를 줄이기 위한 남자들, 어, 얼굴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여자들, 이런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기왕이면 뒤에 있는 모발이 건강할 때 빨리 옮겨 심고, 어렸을 때 내 자신에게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고 일찍 빈자리를 채우고 약을 먹으면서 관리하는 게 좀 더 멋진 인생을 사는, 어, 지름길이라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모발 이식은 초기 아마 그 생착되고 있는 과정 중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근데 초기에는 그 이식한 모발들이, 모낭들이 충분히 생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당연히 두피 마사지를 하면 안 되겠죠. 근데 마스, 그 생착되는 기간이 지난 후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 모든 탈모 중에 우리가 병적인 탈모들이 있습니다. 내가 정신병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뽑은 탈모, 발모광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은 해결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원형 탈모증 같은 병이 있습니다. 내 몸에 어떤, 어, 면역계통에 문제가 생기면서 탈모가 진행된 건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음, 심어주게 되면 다시 그 자리에 탈모가 똑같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말고는 모든 탈모에는 모발이식이 가능합니다. 저는 원래 외과 의사였습니다. 주로 뭐 복부 수술하고 가슴 수술하고 갑상선 수술하고 대장항문을 하고 내시경 수술, 하지정맥류 수술을 했었는데, 아, 수련받을 때까지 해서 대강 한 이십 년 정도 하고 나니까, 아, 슬슬 이제 지겨움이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찾았던 것이 모발이식이었습니다. 수술에 자신 있는 사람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그 과가 정해지지 않은 거였기 때문에, 어, 십몇 년 전에 모발이식으로 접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절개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수술을 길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충분히 제가 감당할 수 있고 또 얼마든지 섬세하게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 지금까지도 뭐 제 고객분들에게 거의 뭐 멱살 잡히지 않고 뭐 만족을 줄 수 있었으면은, 어, 뭐 틀린 선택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